자, 카페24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현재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에 다음 주다 보니까 수급대 동반하면서 주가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 영업이익, 실적까지 좋을 것으로, 말도 안 되게 좋을 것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부가적인 기대감도 갖고 오고 있는 카페24고요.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주간 개인 순매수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IT 분야에서는 2월 달에 브랜드 평판 3위를 달성을 했고요. 현재 우리나라 유튜브 이커머스 시장의 위험을 똑똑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작년에 티몬과 위메프 사태를 다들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작년이긴 합니다만 GMV 3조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쇼핑몰 거래액인데요. 10.5%가 증가를 했습니다. 단순한 이커머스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구매 전환율이 1%가 될까 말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노빠꾸 탁재훈이라는 채널에서 고체 치약 상품을 컨텐츠에 녹여내면서 구매 전환율이 무려 12.8%를 달성을 했죠. 여러분들이 이 12.8%가 잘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1%와 비교해보면 지금까지 상식을 깨엎을 만한 말도 안 되는 수치입니다. 메타 올해 최고의 협력사 선정, 글로벌 K 인기 캐릭터인 무직타이거가 쇼핑몰 구축 지원도 해주고 있고요. 인기 유튜버 프로골퍼, 유명 연예인 프로게이머까지 카페24로 유튜브 스토어를 개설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TV 많이 안 보시잖아요. 대부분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SNS나 유튜브를 많이 시청을 하십니다. 시장 규모는 커질 수밖에 없고 그냥 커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카페24가 선점을 했다라는 거, 남들은 될지 말지 고민하고 있었을 때 먼저 누구보다 발빠르게 움직였다라는 거, 작년 6월 달에 유튜브 전용 스토어가 출시가 되면서 단기간에 주가 상승했었고 그 이후에 별다른 일정이 나오지 않았어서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만 이번에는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다 보니까 주가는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요. 매출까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카페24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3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 드릴 거고, 오늘 정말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중요한 내용들, 디테일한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주말 아침 8시 30분부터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PDF 파일로 요약을 해서 정리를 한번 해드릴 거다 보니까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말 동안 시간 투자하셔서 라이브 방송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계속해서 호재 뉴스가 나와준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어요. 매출이 아무리 잘 나와줘도, 신사업이 아무리 앞으로 계속 일정들이 나와준다라고 할지라도 주가 기대감으로 치고 올라왔으면 다음 일정의 턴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옵니다. 당연한 거잖아요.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릴 겁니다. 이번 매도가 같은 경우에도 100% 전량 매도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30% 정도라도 수익을 확정 짓고 넘어가야지 다음에 주가 조정 받았을 때 물량 조금씩 주워 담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스스로 매도 타점 못 잡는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데 어려움을 느낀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카페24 문자 보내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중앙첨단 소재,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 소재 매수가가 4,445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 14,450원, 14,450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224% 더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엑스큐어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106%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올 때 2,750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서 지금 5,680원, 5,680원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라파스. 라파스 같은 경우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자, 지금 여기 25,550원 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182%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좋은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은 지금 잘났습니다. 자, 8시 31분. 제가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화면 보시게 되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 나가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우리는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요, 하루에 10%씩 꼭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그냥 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중장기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참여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